안녕하세요. 타조엄마예요. 오늘은 입에 착 붙는 제육볶음을 휘리릭 만들어 볼게요. 돼지고기 앞다리살 580g을 준비했어요. 불고기용으로 되도록이면 얇은 거로 준비해주세요. 얇아야 간도 잘 배이고 훨씬 맛있답니다. 고기의 윗부분보다 아랫부분에 핏물이 있어요. 뒤집어서 키친타올로 닦아주시면 잡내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릇에 다 옮겨 담아준 뒤 제일 먼저 원당 2큰술을 뿌려줍니다. 당분이 고기의 육질을 부드럽게 합니다. 잡내 제거를 위해 미림 2큰술, 고기에 간이 잘 배이도록 진간장 2큰술을 넣고 조물조물 치대어 고기를 미리 재워두세요. 이대로 냉장고에 넣고 30분 동안 숙성시켜줍니다. 그 사이에 양념장을 만들게요. 고추장 봉긋하게 크게 2큰술 60g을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2큰술, 굴소스 3분의 2큰술을 넣어 감칠맛을 더합니다. 쌀조청 2큰술로 은은한 단맛을 냅니다. 물엿이나 올리고당도 괜찮아요. 잡내 제거를 위해 미림 2큰술을 한 번 더 추가합니다. 다진 마늘은 수북이 크게 2큰술 넣어주세요. 골고루 잘 섞어 준비해주세요. 야채를 손질할게요. 먼저 양파 중간 크기 1개를 굵게 채 썰어주세요. 양파 큰 거는 2분의 1개만 사용합니다. 대파 한 대를 길이로 4등분하여 5cm 길이로 길쭉하게 잘라주세요. 마지막으로 청양고추 2개, 기호에 따라 3개까지 준비해 쫑쫑 잘라주세요. 이렇게 그릇에 다 담아줍니다. 이제 30분 숙성이 끝났어요. 웍에 기름을 한 스푼만 둘러주세요. 예열한 뒤 밑간을 한 고기를 다 집어넣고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. 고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센 불로 유지해 줄 거예요. 막 뒤적이지 말고 굽듯이 볶아줍니다. 고기가 반 이상 익으면 준비한 양념장을 다 부어주세요. 골고루 섞어가며 계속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. 고기가 80% 이상 거의 다 익어가면 준비한 양파와 대파를 넣고 계속 센 불에서 볶아줍니다. 양파가 투명해지고 고기가 다 익었으면 청양고추 다진 거와 후추 조금, 통깨를 솔솔 뿌린 뒤 한 번만 휘리릭 볶아내고 불을 꺼주세요. 간을 한번 체크해보고 취향껏 단맛과 짠맛을 추가해 조절해줍니다. 그릇에 덜어내주세요. 드디어 완성입니다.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. 와, 매콤하면서 입에 착 감기는 게 정말 맛있어요. 이거 하나면 오늘 저녁 밥 2공기는 먹겠어요. 여러분도 꼭 해드셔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재료는 더 보기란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